Instant English, right on. 여러분, 여러분이 새로 산 예쁜 옷을 차려입고 친구를 만나러 약속 장소에 갔다. 근데 자랑을 하고 싶다. 야, 나 오늘 어때? 혹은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기야, 나 오늘 어때? 일단 여자친구가 어디가 뭐가 바뀌었는지 도대체 아무리 봐도 알 수가 없지만, 야, 나 오늘 어때? 우리가 일상에서도 자주 쓰는 이 말, 영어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답, 리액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정답을 화면으로 보고 오시죠.
Okay. How do I look?
How do I look?
네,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죠? 나 어때? How do I look? How do I look? 여기에 좀만 더 붙여서 야, 나 오늘 어때? 라고 하려면 마지막에 today만 붙여서 Hey, how do I look today? 라고 하면 되겠죠. 참 쉽죠?
Wow.
그럼 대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 어때? 글쎄, 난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How do I look today? Well, I don't know.
What? What the fuck?
네, 여러분 사실 이런 질문은 전형적인 답정너 질문이죠. 우리 솔직히 그 정도 눈치는 있잖아요. 그죠? Looking good. You look great. 오, 좋다, 이쁘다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도 있고요. 혹시 이런 질문이 너무 영혼이 없게 느껴진다 싶으면 It looks good on you. 어떤 모자, 옷, 신발 같은 것들이 너랑 굉장히 잘 어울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이런 질문을 했다면 Oh my God, you look fantastic 이라고 얘기하는 게 정답입니다.